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조적요약 하단부의 mediation, 중재 영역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ediation은 관습적인 인지와 지각의 정확성에 대해서 들어온 정보를 그냥 관습적으로 늘 하던 대로 이렇게 인지를 하는지, 그러니까 이제 보통 정상적인 인지를 말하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왜곡된 인지를 하는지, 주로 왜곡된 인지를 하는 분들은 심리적으로 이상적인 이상심리에 나오는 그런 분들이 되게 해당되겠죠. 물론 정상적인 사람에게도 한두 개 그럴 수 있는 반응은 있겠지만은 그 한계를 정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mediation의 첫 번째 반응은 뭐냐면 XA 퍼센테이지예요. XA percentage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데, XA는 뭐냐면은 모든 전체 형태질, 자, 우리 형태질이 네 가지였죠. 플러스 OU 마이너스, 플러스 OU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형태질을 정확하게 반응하는 것이 플러스, 다음에 O, 그 다음 제 U는 뭐냐면은 왜곡으로 갈 수도 있고 정상으로 갈 수도 있는 그 애매한 지대의 반응을 U 반응이라고 그래요. 그러나 X 플러스 OU의 형태질은 다 건강하고 정상적이라고 그래요. 적합한 형태에 대해서 적합하게 반응했다는 거죠. 그러나 마이너스는 왜곡된 형태질의 왜곡된 반응이에요. 그래서 왜곡된 마이너스를 빼고 이제 형태질의 모든 수 중에서 마이너스를 뺀 플러스 OU의 형태질을 다 합한 것을 R 전체 반응수로 나누는 거예요. 이것이 XA 퍼센테이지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물론 제가 만든 프로그램과 많은 프로그램에는 자동적으로 이걸 계산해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오늘 이분에게 있어서는 XA 퍼센테이지가 0.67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분이 전부 반응한 것을 우리가 계산해 보면 되겠죠. 두 번째, WDA 퍼센테이지. WDA 퍼센테이지는 뭐냐면은 W와 D 반응. 그러니까 우리가 W는 전체고 D는 부분이잖아요. 전체와 부분 반응 중에서 그럼 뭐가 빠졌죠? DD, 드문 부분 반응은 빼고 전체와 드문 반응 중에서 형태질이 플러스 OU의 합을 플러스 OU, W와 D 반응의 형태, W와 D 반응 중에서 형태질 플러스 OU의 합을 다 더해가지고 W와 D 반응이 몇 개 했는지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나오는 이 형태질. 그럼 이것은 W와 D 영역에서 반점의 형태를 적절하게 사용했는지를 알아볼 수 있겠죠. 아까 XA 퍼센테이지는 반점의 형태를 얼마나 적절하게 사용했는지를 볼 수 있다면은 이것은 W와 D 영역에서 얼마나 반점을 적절하게 사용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다음 세 번째는 X 퍼센테이지. 이것은 전체 형태질 중에서 아까 세 가지를 빼고 적합한 거 빼고 마이너스 왜곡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형태질이 총 반응에서 몇 프로를 차지하느냐. 마이너스 형태질을 반응의 숫자를 더하고 그것을 총 반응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면 비율이 나오겠죠. 이 비율이 일정한 비율이 넘을 때 이 사람은 지각을 굉장히 왜곡된 지각을 하겠죠. 들어온 정보들에 대해서 왜곡된 지각을 한다. 정신분열이라든가 요즘 말하는 조현증이라든가 이런 분들에게는 왜곡된 지각을 하겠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겠죠. 다음에 S 마이너스 퍼센테이지. 여기는 S 반응 중에서 마이너스 형태질이 마이너스인 것. S 반응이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S 반응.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전체냐 부분이냐 더분 부분이냐 W냐 D냐 DD에서 S 반응이 들어가는 게 있죠. 공백을 본 WS, DS, DDS 중에서 형태질이 마이너스인 것이 몇 개냐는 거예요. 그것을 마이너스 형태질의 총수에서 그걸 나눠주는 거예요. S 영역에서 마이너스가 한 개고 전체 반응, 전체 형태질에서 마이너스가 3개 같으면은 1을 3으로 나누면 3분의 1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것은 흰 공백을 사용한 반응 중에서 왜곡된 반응이 몇 프로냐 이것을 나타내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P 반응, 전체 반응 중에서 평범 반응이 몇 개냐. 평범 반응은 보통 사람들이 반응하듯이 보통 평범하게 반응하는 거겠죠. 그냥 적합한 거겠죠. 다음 X 플러스 퍼센테이지. X 플러스 퍼센테이지는 전체 형태질에서 플러스와 O의 형태질의 합을 전체 반응으로 나눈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제가 아까 형태질이 네 가지 중에서 플러스 O는 적합하게 반응한 거고 U는 뭐라고 했죠? U는 적합하게 O로 갈 수도 있고 마이너스 왜곡으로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빼고 X 플러스 퍼센테이지는 아주 적합하게 반응한 것만 어떠냐, 관습적으로 반응한 형태를 간섭적으로 사용한 정도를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음에 XU 퍼센테이지. 그러면 XU는 뭐겠어요? U 반응만 몇 프로냐? 그러니까 비관습적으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왜곡할 수도 있고 정상적으로 갈 수도 있는 상태의 반응이 몇 프로냐? 애매모호한 그런 지각을 한다는 거죠. 이분은 심해지면은 왜곡으로 가고 그렇지 않으면 정상적인 것을 볼 수 있는 것. 그럼 어때요? 모든 형태질 중에서 U 반응 숫자를 다 세는 거예요. 그리고 뭘로? 반응, 전체 반응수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mediation의 중재 영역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제가 만든 프로그램에 계산하는 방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저절로 계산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이 필요하면은 제 강의를 듣고 프로그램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제 책에 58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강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